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하울을 해볼 건데 제가 택배를 받으면 바로바로 뜯거든요. 그래서 전에 올렸던 영상처럼 조각 하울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뜯을 때마다 영상을 찍어가지고 짬짬이 엮어서 나중에 한 번에 영상으로 만들어 보는 걸로 할 건데, 이번 하울의 첫 번째 작가님은 바로바로 짠! 롱롱스베쭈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님인데요. 이번에도 박스에 이렇게 피노를 그려주셨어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번에도 이렇게 그려주셨는데 이번에도 피노를 그려주셨답니다. 이번 신상 위주로 소소하게 사봤습니다. 이렇게 담아줘 오고요. 아, 귀엽다. 아, 이번에 고양이 스티커 나왔는데, 고양이랑 판다 스티커가 나왔는데 그거 못 산 게 너무 아쉬워요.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지금 이렇게 왔는데 일단은 덤으로 온 거, 봉투. 봉투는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보관을 할까요? 새 걸로 보관을 할지가 좀 고민이고, 원래는 만 원 이상 구매 시 봉투를 이렇게 주셨는데 이번부터 만 원 이상 구매하면 이렇게 티켓으로 바뀌었거든요. 생각보다 티켓이 엄청 크네요. 이렇게 뜯어서 사용하면 된답니다. 종이가 펄지라서 진짜 예뻐요. 반짝반짝하고 진짜 예쁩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그 선착순 덤일 거예요. 작가님이 선착순에 드시면 굿즈를 하나 더 넣어주시는데, 이번에 받은 거는 다이컷 마테. 제가 없는 다이컷인데 이런 다이컷입니다. 진짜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에는 모조지일까요? 모조지인가봐요. 이거는 모조지. 고양이랑 판다. 이번에 나온 동물 시리즈 스티커에 모조지가 두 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폴라로이드 스티커입니다. 이제 제가 산 거, 저는 스티커 다섯 장을 샀고요. 신상 스티커 다섯 장을 샀고, 첫 번째는 하늘 스티커. 여기가 또 하늘 맛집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맨날 밤하늘 같은 분위기 나오다가 이번에는 맑은 하늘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칼선은 이렇게 이렇게 칼선이 나있는 하늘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일상 스티커인데 이제 피노랑 폴이랑 아코코들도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고양이까지 있어요. 고양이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그냥 일상에서 지내는, 고양이와 함께 지내는 일상 스티커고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다음에 이거는 이월에 나온 고래 시리즈인데 홀로그램이거든요. 이게 투명이랑 백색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예산이 부족한 관계로 백색만 샀고요. 투명은 또 다음에 사는 걸로. 이것도 다 칼선이 나 있는 스티커고, 두 번째는 이렇게 진짜 홀로그램이 너무 예뻐요. 미쳤다. 아, 이거 솔직히 후회 중이에요. 투명도 살걸. 이런 스티커고, 얘는 우주, 약간 우주, 고래, 바다, 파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하나만 배경지를 뜯어볼까요? 이렇게 뜯어보면 이렇게 하얗게 테두리가 들어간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 하울 끝! 두 번째 택배는 바로 이겁니다. 두 번째 스티커는 바로바로 스튜디오 아르비입니다. 제가 아르비는 쿠폰 이벤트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매달 구매를 하는데요. <gasps> 세상에 너무 예뻐요. 이번에 한국 기획팩을 샀거든요. 구월에만 한정판으로 판매하시는 한국 기획팩을 샀는데 일단 쿠폰 스티커, 그다음에 덤 스티커, 이건 포장할 때 붙어져 있던, 있었던 스티커 두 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거 적어진 순서대로 보자면 이게 신데렐라 동양풍, 동양풍 동화 너무 좋아요. 배경지를 뜯으면 이렇게 무테 무광 스티커입니다. 두 번째는 달빛 청사초롱. 별 코팅, 별 코팅 진짜 예쁘지 않아요? 아, 동양풍 너무 예뻐요. 너무 좋아. 이거는 유태고요. 하얀색 테두리가 들어간 스티커입니다. 너무 예뻐요. 얘는 무광. 무광 스티커인데 이건 이슬보석 스티커고요. 한복 너무 좋아요. 한복 너무 예뻐. 너무 너무 좋아요. 많이 내줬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유태에 흰색 테, 흰색 테두리가 들어간 유태 스티커고요.
그 다음은 모둠전. 이제 또 추석이잖아요. 바로 다음 주가 추석인데 추석에 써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모둠전. 그 다음에 가을숲 윷놀이입니다. 반짝이는 코팅이 진짜 너무 예뻐요. 마지막은 가을 데코 스티커. 제가 낙엽 스티커가 없거든요. 그래서 데코가 들어간 기획팩으로, 구월 기획팩으로 구매를 했답니다. 짠! 이렇게 해서 아르비 하울 끝! 세 번째 조각 하울의 주인공 바로 스티커스 작가님입니다. 이게 지금 택배가 까여져 있는데 제가 친구들이 와가지고 롤, 이 키스컷을 좀 나눠준다고 먼저 깠거든요. 그래서 키스컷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아직 스티커는 꺼내보지 않았습니다. 저번에 나왔던 건데 구매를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같이 구매를 했고 이렇게 세 가지인데 여기에 보여드릴게요. 이게 처비즈. 이번에 코팅, 원래 저번에는 그냥 자잘한 모래알 코팅이었는데 이번에 별 코팅으로 들어갔다 하더라고요. 근데 별 코팅도 너무 예쁘다는 거. 저는 여기까지가 한 패턴이고요. 하트랑 별이 같이 들어가 있는 데코인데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투명해서 글씨 위에 붙여도 잘 보일 것 같고 이 중간중간 있는 박이 진짜 예쁘거든요. 포인트로. 그다음에 이게 첫 번째였고 이게 아마 페어리 더스트였던 걸로 아는데 요렇게가 여기도 요만큼이 한 패턴입니다. 되게 색감이 은은해서 흰색에 붙여야지만 잘 보이는 색감이거든요. 이건 좀 큰 반짝이면은 스타더스트는 좀 자잘한 반짝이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요만큼이 한 패턴. 이렇게 큰 박과 작은 박의 차이예요. 이렇게 해서 키스컷 삼 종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신상팩을 샀거든요. 이게 신상팩일 거고 얘가 덤인 것 같아요. 덤을 먼저 볼까요? 아, 그럼 이거는 구매를 한 겁니다. 저번 달 안 샀기 때문에 저번 달 덤을 구매할 수 있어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진짜 덤. 이번에 바뀐 로고 하나, 그리고 코팅 없는 신상 스티커 랜덤으로 한 종 넣어주신다 했는데 이 스티커가 없고요. 어, 이것도 아마 신상 스티커인데 신상 스티커예요. 또 박만 들어간 투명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신상인가요? 어? 왜 이렇게 많이 들었지? 만 원당 한 장씩 넣어주신 것 같은데 제가 삼만 원 이상 구매를 해가지고 이것도 만 원당 한 장 들어가 있던 스티커인데 배경지를 떼보면 무광 나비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건 제가 구매한 모조지 스티커. 리본 모양 이렇게 생긴 모조지 스티커고 그 노랑, 파랑, 보라, 빨강 네 가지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알아요. 나중에 뜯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이건 저번 팔월 덤 스티커였고 반짝반짝 코팅이 들어간 리본 스티커입니다. 그 다음에 신상팩. 얘가 아까 무광 코팅을 하지 않은 스티, 투명 스티커고요. 얘는 무광 코팅을 한 투명 스티커입니다. 이게 Nightfall이라는 스티커고요. 그리고 이거는 신비나비 트윙클 나이트 스티커고요. 비즈 스티커요. 오랜만에 스티커가 나와서 정말 좋아요. 그다음에 이건 Fairy Fly confetti. 무광 confetti고요. 진짜 색감 완전 몽환적이라서 제 취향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Starry Memory. 이건 엄청 엄청 반짝여요. 홀로그램에 별, 모래 코팅까지 들어간 스티커 같아요. 이것도 역시 무광 코팅이 되어 있는데 엄청 화려해요. 이렇게 화려한 거 완전 제 취향입니다. 이렇게 해서 스티커스님 스티커도 뜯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택배를 들고 왔습니다. 불패 이후에 통판 하셔서 불패 통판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 이거 팩만 안 뜯어봤어요. 지금 팩이 너무 궁금해요. 근데 이건 신상팩인데, 신상팩인데 이게 너무 궁금해서 빨리 뜯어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건 일단 키링을 먼저 보여드리면 쿠키 키링 이 종을 구매했고요. 귀여워. 이렇게 쿠키 키링 두 개랑 그다음에 메론 햄찌, 메론 햄찌 키링을 하나 구매했고 이거는 작가님이 넣어주셨어요. 봄들레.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거는 뒤에는 다른 그림. 진짜 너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미쳤다. 이렇게 키링을 세 개랑 하나 더 받았고요. 그다음에 덤부터 보여드리자면 엽서. 단면 엽서고요. 그다음에 원형 도무송 두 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리고 얘는 칼선이 나 있는 스티커예요. 칼선이 나 있는 그 가을 스티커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하트 원형 스티커. 작가님이 덤이 하나 소진돼가지고 하트 원형 스티커를 두 장 넣어주셨고요. 그리고 이것, 이게 여기 들어가 있는 팩일 건데 한 장 더 넣어주셨습니다. 일단 단품으로 구매한 걸 보자면 일단은 다람쥐 스티커. 가을에 쓰기 좋은 다람쥐 스티커를 하나 구매했고, 그리고 해바라기. 이, 이 곰돌이가 그려진 엽서가 있는데 그거랑 같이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다람쥐 도시락 스티커. 세상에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다람쥐 도시락 스티커. 사실 도시락은 잘 안 해먹지만 그저 다람 도시락 스티커가 사고 싶었을 뿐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메론소다 모조리 스티커. 이게 여름 서울페 때 나왔던 건데 제가 갔을 때는 이게 안 들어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못 구매를 못해서. 그리고 이제 작은 스티커. 나는 이게, 이게 이번에 리뉴얼된 생크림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고요. 이게 옛날에 나왔던 딸기 케이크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리뉴얼 전. 그 다음에 애플파이. 그리고 수박도치. 얘도 여름에 나온 거예요. 여름에 나왔는데 구매를 못해서 이번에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편지 배달 고슴도치 스티커를 하나 구매했고요. 그리고 봄들레 스티커. 봄들레 스티커도 너무 사고 싶었는데 이거죠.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귀엽죠? 봄은 어차피 금방 올 거기 때문에 사실, 사실 봄 스티커는 사계절 내내 쓰거든요. 이렇게 봄들레 스티커 하나, 그 다음에 아카시아 꽃나무, 꽃나들이야. 이게 색깔이 화려한 펜지 버전이랑 이 아카시아 버전이랑 두 가지가 있는데 전에 펜지를 한번 썼어서 이번엔 아카시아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카시아도 깔끔하고 예뻐요. 그 다음에 체리 케이크. 이것도 핑크랑 민트가 있는데 전에 핑크를 한번 구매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민트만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귀여워요. 그 다음에 메론소다 햄티 스티커. 키링이랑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의 일기 스티커. 아, 이 생쥐 캐릭터도 너무 귀여워서 또, 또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단품으로 산 거고요. 그리고 이게 이번에 나온 신상팩. 아, 귀엽다. 어떡하죠? 어떡하죠? 달콤한 하루팩에는 스티커 네 장과 이 오려 쓰는 모조지 스티커 두 장이 들어가 있어요. 모조지 스티커부터 보자면 이건 오려 써야 되는 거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팬케이크? 모양 팬케이크, 토스트, 케이크 이런 거 있고요. 딸기잼이나 소라 작가님 스티커 중에 딸기 스티커도 있는데 그거랑 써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샌드위치. 아까 여기 있던 조각이랑 똑같은 게 있네요. 토스트 샌드위치 조각이 있고 햄스터도 너무 귀엽고 아 진짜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 그림체 푸근푸근한 이 느낌이 너무 좋아. <laughs> 아 그리고 아까 봤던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인데 아까 양이랑 사람 캐릭터가 들어가 있어요. 사람 캐릭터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배경 체크가 약간 나들이 돗자리 같은 느낌이라서 좋네요. 좋아요. 마지막으로 팬케이크. 양갈래, 따은 양갈래를 한 사람 캐릭터가 있고 이거는 곰돌이랑 같이 팬케이크를 만드는 그런 스티커예요. 이렇게 해서 소라 작가님은 모두 뜯어봤습니다. 마지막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짠! 바로 파랑이 나날입니다. 이번에 키링 마켓이 열려서 저는 영수증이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그다음에 편지도, 편지도 적어주셨습니다. 편지는 받을 때마다 행복해지는 기분입니다. 이번에 키링이 한 일곱 종류 정도 나왔는데 저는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어요. 너무 너무 귀여워요. 참고로 저의 원픽은 역시나 금붕어입니다. 저는 이게 원픽이었어요. 그다음에 다음은 마테. 저번에 나온 여름의 언어 마테인데 제가 그때 구매를 안 했거든요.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글이 적혀진 마테고요. 파랑님이 이런 문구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마테를 구매했고요. 나는 흐르지 못하는 파랑.
파랑색 스티커고 이게 리뉴얼 전이 제일 처음 나왔던 스티커예요. 제가 그 스티커를 보고 빠져가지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눈사람 드로잉 스티커. 사실 이거 겨울에만 열람이 가능한데 몰래 몰래 가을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겨울은 빨리 오니까요. 이런 드로잉 스티커고 눈사람 스티커예요. 그다음에 이거는 여름마켓에서 샀던 거. 이게 여름 물해염 스티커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티커입니다. 모양대로 떨어지는 너무 예쁜 모양 스티커, 금붕어 스티커입니다. 다음은 플레이리스트. 이것도 아까워서 못 쓰고 있던 한 조각 썼는데 지금 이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음악 듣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잘 쓸 수 있는 스티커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사실 이런 라인으로 된 사람 캐릭터를 제가 잘 안 써서 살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전에도 한 장만 샀다가 후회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나 두 장을, 두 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마지막은 여름에 반짝이는 것들. 이것도 정말 마음에 드는 스티커인데 고양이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구매를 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덤 스티커를 봐야 되는데 이번 덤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서 기대가 되는 중입니다. 음, 이게 생일, 생일 스티커거든요. 시월 생일 스티커인데 이제 생일이 아닌 사람도 받을 수 있어요. 정말 귀여운 사이즈에. 그다음에 덤으로 나온 스티커 또 두 장 넣어주셨습니다. 덤 스티커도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렇게 해서 행복한 하울. 안녕하세요. 저번에 파랑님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번에 소개해야 될 것 같아서 마침 영상도 찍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 마지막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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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laughs> 가져왔습니다. 열어볼게요. 바로바로 씩씩 in the House 스티커입니다. 이번에 할로윈 스티커가 나와서 이번에 소개를 해드려야 이제 시월에 또 쓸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거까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덤, 저번에 들어있던 모조지 배경 스티커 하나랑요. 이건 덤으로 들어있는 거. 그다음에 저번에도 원형 스티커가 있었는데 이번에 약간 할로윈 느낌이 가득한 이런 원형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모조지 재질인데 잘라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가을 낙엽 스티커 하나. 그다음에 이건 저번에 신상으로 나왔던 모조지 스티커인데 씩씩 작가님 모조지가 이렇게 아치형으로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아치형으로 생겨가지고 정말 예쁘고 활용하기도 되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약간 사각 모조지, 사각 모조지 스티커예요. 이번 스티커랑 같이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스티커 이렇게 있고, 저는 이거 딱 하나 샀거든요. 이렇게 할로윈 테마의 스티커 네 장이랑 모조지 스티커 한 장씩 들어가 있는 팩이고요. 실물을 봐야 돼요. 실물. 너무너무 기대돼요. 봉투도 진짜 너무 예쁘고, 일단 모조지를 보자면 이것도 다 아치형 모조지고요. 깨진 거울, 그다음에 해파리, 그리고 집, 미니어처 집 같은 느낌이고, 그다음에 나무. 이 스티커랑 쓰기 좋은 모조지 디자인이 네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실 스티커를 보여드리자면 잃어버린 그림자 스티커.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요. 이번에 이렇게 이 캐릭터들 배경화면을 공개하셨는데 너무 귀-, 예쁘더라고요. 이런 그림자, 잃어버린 그림자 스티커랑 그다음에 알 수 없는 방문자 스티커. 얘네가 화이트 무광? 투명 화이트 무광 스티커거든요. 그래가지고 치면 더 예쁘더라고요. 그다음에 상냥한 내 친구. 사실 제 one pick은 이거예요. 제 one pick은 이겁니다. 제가 테디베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곰인형 스티커이고요. 마지막은 초대받지 않은 축제. 약간 유령들 사이에 내 인간이 숨어 들어간, 이내의 존재들 사이에 인간이 숨어 들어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 이제 스티커 네 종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걸로 할로윈 다꾸할 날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어, 이렇게 해서 진짜로 정말로 이번 조각 하울은 영상은 끝입니다. 어, 제가 산 것들을 조금 쓰기 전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한번 찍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원하시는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 소개한 스티커들로 재밌게 다꾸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